오르막 저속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가만히 보시면 온도가, 냉각수 온도는 지금 거의 변화가 없어요. 그런데 엔진 오일 온도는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도 아직 현재 오르막입니다. 그런데 구십오 도에 근접을 하다 보니 구십 도를 넘어서서 구십오 도에 근접을 하잖아요. 그러면 냉각수 온도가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특이하죠? 이제 내리막으로 내려갈 거거든요. 엔진 오일 온도 구십사 도잖아요. 냉각수 온도가 백 도 이하로 내려와 버렸어요. 이게 엔진 오일 온도하고 냉각수 온도의 굉장한 특징이에요. 이렇게 작동하는 이유가 뭐냐면 엔진 오일 온도를 일정 온도에 근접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엔진 오일 온도가 너무 낮으면 냉각수 온도를 끌어올려서 엔진 오일 온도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작동을 하고, 반대로 엔진 오일 온도가 일정 온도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냉각수 온도를 끌어내려요. 그래서 엔진 오일 온도를 일정 온도 안에 늘려고 노력을 하고, 엔진 오일 온도가 지금 내려오고 있잖아요. 구십 도에서 팔십구 도. 이 상태에서 이제 엔진 오일 온도가 구십 도 미만으로 내려가게 되면 냉각수 온도가 올라가요.